우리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할게요. 저는요, 저는 1장을 요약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키워드는 그 17절에 나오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해서 알게 하시고가 저의 오늘 묵상 키워드였는데요. 그 이유는요, 알게 하시다라는 단어가 원어로 보면요, 알게 하시다와 함께 알리다라는 뜻을 같이 포함하고 있거든요. 알게 하다와 내가 스스로 주어가 돼서 알리는 그거를 같이 포함하고 있는데, 제가 이 구절을 고르고 이걸 포인트로 잡은 이유는요, 짧게 묵상한 내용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 내가 안 만큼 알리자라는 것에 조금 포인트를 둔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도 어렵지만 사실 아는 거를 삭히면서 그 아는 거를 나만 알고 있는 그러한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거를 좀 내려놓고 내가 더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하고 안 만큼 더 알리자라는 것을 이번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에베소서를 시작하면서 앞으로 나올 내용을 이러한 곳에 포인트를 맞추어서 내가 더 알아가야겠다라는 것을 좀 더 묵상을 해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1장의 내용을 묵상을 하면서 더 원합니다라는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그렇게 생각이 났고, 제가 여기서 찬양을 지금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10분 남았네. 자, 제가 여기서 찬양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 적용점이 그거였어요. 두 번째 적용점이 제가 찬양 콘티를 짜거나 아니면 내가 들은 찬양의 송 스토리를 한번 나눠보자라는 것을 제가 적용점으로 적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묵상한 내용에 대한 내가 생각한 찬양을 나눠드렸고요. 여러분들은 이번 내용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자유롭게. 자, 일단 저는 했고요. 제가 지목하도록 할게요. 제가 지목하면 그 다음 사람이 지목해서 계속 합시다. 이거 지금 10분 남아서 누구에서 끊길지 모르지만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어디 보자. 네, 저는 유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장 묵상하면서 일단 19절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이 믿는 자 안에서 실제로 역사하신다는 선언이자 약속이잖아요, 이 내용이. 그러니까 내 약함과 부족함으로부터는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나아갈 수 있게 해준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좀 신뢰하는 삶을 살자. 내 연약함과 부족함은 인정하되 그것에 머무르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는 능력을 신뢰하며 좀 내 모든 삶의 도전과 사역에서 담대히 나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또 22절에서 23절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이시라는 것은 교회가 인간의 생각과 확신에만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행동해야 하는 것을 의미하고 우리는 이를 믿고 어떤 사역에 임하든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겸손한 자세를 갖춰야 한다고 생각했는데요. 더불어 오늘날 교회의 본질이 흐려지는 이런 많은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걸 좀 비판적으로 고찰하게 하는 것 같았고 교회의 중심을 다시 예수님께로 돌려야 한다는 성찰을 하게 하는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모든 사역과 삶의 순간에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자세를 갖춰야겠다. 내 계획이나 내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의 뜻을 묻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실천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다음 사람 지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드보라.
네, 저는 에베소서 1장 말씀 묵상하면서 4절 말씀을 좀 깊게 묵상했던 것 같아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 부분 보면서 나의 구원이 우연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에서 이루어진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근데 그러나 이 구원은 내가 잘나거나 결코 특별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값없이 그리고 거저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은혜의 기쁨을 모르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느끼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택함을 받고 구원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임을 다시금 느끼게 됐는데요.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소망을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럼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걸 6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송을 받기 원하시구나 라는 것을 6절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요. 그래서 따라서 값없이 주신 구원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수련회나 기도회 같은 특별한 순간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하게 됐습니다. 지목하면 되나요? 영윤이 하겠습니다.
네. 저도 1장 이번에 묵상하면서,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키워드는 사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읽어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선택하여 주셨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선택받은 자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도 보내주셔서 저희를 죄 사함을 해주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랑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저 이런 거를 좀 중점으로 보면서 하니까 6절이 좀 인상 깊었었는데요. 일단은 제일 처음에 그가 사랑하시는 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서, 네, 그래서 키워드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토록 사랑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뒤에도 읽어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사랑으로 선택을 해주셨다는 부분이 좀 인상 깊었어서 6절로 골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역에서도 단순히 간다뿐만 아니라 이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파한다라는 마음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태견 선배님 같습니다.
어, 네. 저는 또 이번 에베소서 1장 말씀을 읽고 나서 저에게 가장 와닿았던 말씀은 6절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왜냐하면 뭔가 이 서론이랑 결론을 빼고 이 3절부터 14절까지의 본론과 같은 이 말씀을 이 한 절로 다 요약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아니, 그러니까 저는 요즘 따라 부쩍 느끼는 게 하나님께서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저는 요즘 많이 묵상하고 느끼는 것 같은데, 그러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 놀라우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연약하고 정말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이 말씀이 저에게는 가장 와닿았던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 교회에서 성경 통독을 하는데요. 저는 그 성경 통독을 하는 그 중에서 일주일 동안 읽었던 말씀 중에서 좀 와닿았던 말씀으로 주일 오전 예배 찬양 인도를 하는데, 이번 주에 그래서 주일 오전 예배 찬양 인도를 하게 된 그 가장 와닿았던 말씀이 시편 130편 6절 7절 말씀이었어요. 거기 보면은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 같이 내가 하나님을 바랍니다, 갈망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솔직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잖아요. 그게 왜냐하면은 그만큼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모든 것을 스스로 할 수 있다. 살짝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에베소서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항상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언제나 어디서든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이번 에베소서를 말씀을 읽으면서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도 고른 찬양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아까 준영이 리더님이 얘기해 주셨던 더 원합니다고요. 또 하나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이라는 찬송가입니다. 그래서 이 찬송가 두 개가 조금 와닿았던 그런 이번 묵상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은수영 하겠습니다.
저는 이 에베소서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그거였습니다. 마지막 23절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라는 그 내용이 인상이 깊었던 게, 사실 저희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 항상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사실 삶에서 예수님과 되게 괴리된 삶을 많이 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만 그런 것이 아니고 항상 그래왔었던 것 같고, 이제 그러한 점에서 우리가 교회라는 것을 확실히 좀 인지를 하고 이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예수님을 좀 드러낸다. 그리고 예수님의 어떤 교회라는 것이, 그 교회라는 것의 이미지를 대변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조금 하고 살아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에베소서를 읽으면서. 그래서 항상 생각했던 것이기도 하고, 이제 좀 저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좀 지나치게 마구잡이로 행동하는 그러한, 그리고 그런 마구잡이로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예수님의 이름을 거론하는 것. 쉽게 말하면 약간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예수님의 뜻일 거라고, 이거는 예수님의 뜻일 거다, 이거는 예수님의 뜻이 아닐 거다라고 그런 선택하는 그러한 행동들은 조금 하지 않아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에베소서 읽으면서. 그렇습니다. 이제 저는 지원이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좀 비슷하게 묵상을 해봤는데, 저는 4장하고 6장을 일단 되게 좀 감명 깊게 읽었었던 것 같고, 키워드, 거기서 좀 집중했었던 키워드는 예정, 택하심, 그리고 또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4절 말씀에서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 전부터 택하셨다라고 하셨고, 또 6절 말씀 보면은 우리에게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저는 그래서 좀 이 두 구절을 통해서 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벅찬 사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사랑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사역의 임함에 있어서도 그 벅찬 사랑을 우리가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하음이 할게요.
저도 여러 번 나온 것 같은데 4절을 가장 열심히 묵상을 했는데 여기 4장, 아니 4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리고 사랑 안에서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 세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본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방중 사역을 갈 수 있는 것도 물론 마라나타라는 공동체 안에는 각자 모인 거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이 자리에 부르셨기에 이렇게 다 같이 모일 수 있었던 것이라 생각하고 우리끼리 사랑 안에서 흠이 없는 자가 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에 너무 감사하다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좀 이 1장을 묵상하면서 마음에 유독 남았던 게 그의 부르심, 그의 능력, 그의 힘 이런 말들이 반복되었던 것인데 나의 힘과 능력, 신앙 등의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고 완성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이 세상이 정한 기준이나 제 자신의 부족함에 이제 흔들리기 쉽고 그만큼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 전부터 계획하셨고 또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사실이 되게 위로가 되었고 제가 걸어가는 길 중에서 확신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주영 선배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일단 17절 말씀이 저에게 가장 와닿았는데요. 일단 17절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사실 이 부분이 저에게 인상적이었던 거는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는 것이 이제 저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뭐 성경도 읽고 찬양도 하고 묵상도 하고 기도도 드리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저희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좀 많이 묵상을 하고 있는 부분과 또 성경을 읽으면서 많이 느끼는 부분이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런 부분이었어가지고 사실 이 에베소서 1장을 보면 뭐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리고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와 같이 이제 하나님이 하셨고 주셨고 되게 했다라는 내용들이 여기 많이 있다 보니까 아, 주의 인도하심 그리고 허락하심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주께 진정으로 나아갈 수 있다. 우리의 노력보다 중요한 것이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는가다. 그런 걸 되게 생각할 수 있어서 사실 삶에서 적용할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도 뭐 다른 여러분이 이야기한 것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굉장한 감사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한 뭐 내일 교회를 가겠지만 항상 아이들, 제가 고등부 교사를 하고 있어서 아이들과 얘기할 때 항상 기도하는 것은 아이들이 교회에 나오는 것을 감사하게 주의 허락하심을 느낄 수 있게 그런 걸 좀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처럼 항상 감사할 줄 아는 삶을 사는 것이 저의 삶에서 적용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우리 이렇게 같이 나눠봤는데요. 제가 앞에 써놔 그 책 만들 때 적어놨듯이 저희가 다 묵상한 대로 1장은 정말 그러한 내용들, 여러분들이 묵상한 대로 하나님에 대한 그리고 우리의 부르심에 대한 그런 것에 대한 바울의 찬양과 그런 기도로 담겨있는 내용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묵상을 해도 비슷한 걸 묵상을 해도 정말 다르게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각자가 계속 묵상하면서 서로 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눴고 함께 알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시간이 만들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좀 짧지만 2장은 월요일 날 같이 동일한 방식으로 할 거고요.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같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바로 기도회 하고 오늘 이 시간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